이 애기를 이 애기를 꾸미려고 하면은 애기 걸레배가 있어요. 걸레배 일곱 자, 예? 둘, 걸레배 일곱 자. 이 걸랭이 뺀디 영 하나는 질고 하나는 쫄르고. 이거 옛날은 저 큰 굿 털에 가면 이거 본, 본주 집에서 애기 저 그 어머니 옷 혼부를 이 한복 혼부를 내놔. 그 다음에 애기 꾸미는 애기 꾸며동안에 이 방울친 요거 영하면 큰 곳에는 네 방울, 예, 마흔여덟 상방을, 서른여덟 중방을, 스물여덟 하방을, 또 푸다시 할 땐 세 방울. 이건 악계방석 자리보전. 이 한, 이 한 집은 이 물세계 좋아하는 한 집. 물맹지, 강맹지, 고리비단, 룽나비 이건 악계방석 자리보전이 이거 영 노는 거. 이건 쌀. 한 집은 이제 그려놓을 거고, 이거 그다, 그다음 영하면 이거 한 집 그려놓을 거고, 이 한 집, 이 애기, 이 이제 애기 어벙은 해 이제 오만 연주시에 부리는 거라. 예, 요, 이 어, 어벙. 예. 금상이, 금상이 이제 큰 너멍이가 난 애기거든. 큰 너멍이 난 애기가 하나가 일러 먹었어. 죽은 너멍이 강분한 저 산방산 어, 애기를 이제 일곱 개 강분한 나서 걔난 나난이 이제 애기 돌아오는데 집이 한 서당파티 한 세 번 저 돌아본 안에 아니 애기 하나가 없는 거라. 벌써 다심탱구나 간분한 애기가 울었거나 이제 애기 어번에 이제 이 애기 초장 오는 이 방식이라. 예, 산방산 보름받디 이제 이제 상동 타주멍 이 애기 어벙 왕은에 이 애기를 이제 어멍 큰 어멍 해주던 이제 던대떡 죽은 어멍 해주던 좀매떡으로 애기 소리 잔단 이 하도 각각각각 울어가나 이제 소리 잔잔 개개 잔잔 이제 달래멍. 그다음 그다음은 이제 오물떡이 있어. 연주차 오물떡이. 그럼 이제 이 애기 막 소리 이제 떡형 오메기 떡형을 해. 그 이 애기 소리 달래거든. 그러면 그거 이제 영행 전에 하면 이제 큰 어멍 해주던 진진쌀 저 먹을 거 죽은 놈 먹을 진지썰, 아버지 먹을 진지썰, 낮인 서말 밤인 단말.
낮인 단말 밤인 서말.
응, 밤인 서말 낮인 단말. 하여튼 예 건강에 굴목랑 방해 도예랑 절기 때 이어동동 이제 방해를 치는 법을 해요. 자, 자, 그 이 제주 가시오름 강당당 집이 외떨내기 혼연해다 나도왕. 자, 이어 이어 이어동허라 가시오름 강당당 집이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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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도 살아 이어 살.
이여도 방에 이여 여 이여 이여 이여.
아이고 가까가까 그래 이년아. 아이 조그만이 울어. 이 애기가 가카가카카카 울어. 여름맥이 너미여봉 방해 지어보민 사툼도 물러오고 겨울내기 너미여봉 방해 지어보민 발이 동동구사와.
응. 응.
아이고 개미 이 애기 부령은에 오만 연주세 부리래.
응.
아이고 애기랑 이제랑 저 애 아니 아기 걔도 각각각각 흔한 이야기 옛날은 먹을 것이나.
애기 부리라. 푸는 채치.
아이고 이제 품정. 자 부재집이 떼기 저 부재집이 그 어, 어멍은 푼체질 해주면 가달 딱 벌기양 서방 눈에 들이젠 영영하고 이제 저 고세각시 고세각시 이제 어, 저 이거 푼체질 하되면 서방 눈 해드리젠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젠 서방 다 죽어본 그 어멍 푼체질을 하는 것이 있어 나팔저 나서주. 아이고 영행 여, 여, 영하고 응, 그 이 푼체질 하는 것도 막 여러 가지라. 그 이 애기가 각각각각 울어가는. 아이고 이 애기 이제 어 소래기 먹여서 예, 소래기 먹여난 이제 소리가 다 소리가 이제 잔질른 거라.
그만 놀라게.
아이고 이거 오늘 세 방을 한 거보난 아이고 이 애기 아니 이때까지 이 큰 구세나 죽은 구세나 이거 이, 이 아이게 소리 잔잔 안 들려나 아미 악심이 들었죠. 경언한 이굿을 허전했구나. 아이고 <clears throat> 이제랑은 저 애기랑 부령은 오만 연주세 부리래. 예 가래. 오만 연주세도 부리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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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긴 옷고턱에 그냥 얼마당 탁 붙여놓으라.
다심티가 벌써 났죠. 애기를 얼마당 묻죠.
애기 내진탕 걸려. 오케이. 아이고 어떤 거면 좋고 아이고 어떤 거면 좋고. 야 넉딜이라 어디 가민 넉 할망이시니 저 김영가민 저 순실이 큰 신방 있젠.
넉들이라. 저리
근데 그 할망신데 이거 근데 하도 바빠노라. 하도 어 하파도 하도 바빠노라. 어디 간 저 어?
돌산의 신방한테 가라. 돌산의 신방한테.
저 저 저 저 어디 저 본계 살다네 신촌 그 저 도산 신방 넉도 잘 드린데 아이고 돌아다니네.
응, 응.
아이 개걸랑 물이라도 떠와사주. 아이고 천왕불도 아이고 물 넉 드리러 왔다. 어떻게 어?
아이고 옛날 넘어간 애기 푸더짐이 물박에 물도랑 상구박질에 다 꼈거든요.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엄마 넉들라 엄마 넉들라 엄마 넉들라 천왕불도 할머니 자신치하고 아이고 이거 넉들라 넉들라 아이고 야 이게 넉들이나 시역해.
시액해.
응 시역해. 쉬 쉬.
에 야인 지집바인 생여원 고마시라 무적에. 자,
오줌을 싸세님이 대신 한감 달라들에.
응? 응?
아이고 보들락들 내기랑 그냥 건상 맞춰줘.
보들락들. 아이고 이 나들 먹고지는 곱다 큰 침이 오늘 삽 저 뻔하는 이번 마신 아이고 경에도 <laughs> 애기상의 마음이라. 어머나들 어머나들 어머나 아이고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자 아니 애기 모육식 이렇게 응?
야 그래 이모나 다라에 물덩우라 애기 목대 그거 저 몸이역하게.
저 그디 다라에 이리 저 물 물덩우라 물덩우민 애기 모욕식이게 모욕을 생전 안 시켜보난 아이고 큰 곳에서 원 모욕을 생전 안 시켜주게.
아이고 머리에 새똥인 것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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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할 우선 강할 잘 닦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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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래 팡팡팡팡.
도깽이도 자식이라 암내난다.
아이고 걔 이젠 위부터 아래부터 여 씻으면 아랫맥 좋고 위부터 시민. 자, 그 아이고 이젠 <clears throat> 옛날은 물러서 분한 아이고 새똥 누런 이리 막 대가리 저 미시고고 첨지로 마시당 벌랑 첨지로 마시당 벌랑 챙비시로 막 비서 아이고 이 막 새똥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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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경에 몸목욕 자시겠죠. 아이고 이제랑 애기 목욕식이면 자산다. 웡이 자랑 웡이 자랑 에 우리 아기 사는 소린 에 놈이 애기 노는 소린 에 음자 둥아 금자 둥안 에 예 동네 방상 인심두감 일개 괜당 하목둥암 돈을 주민 너를 사멍 은을 주민 너를 사련 자장 자장 잘도 산다. 아이고 자, 어?
애기 크다 이 키가 커.
어? 키가 커?
응.
이건 미국 놈 생겨보세기라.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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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자, 이 차롱 가지고 그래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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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애기 구덕.
응, 응, 응. 애기 어때? 웡이 자랑을 그래.
엉이 자랑 엉이 자랑. 아이고 그저 애기 구덕 가시당.
응.
어 어디 어디 가비시 애기 구덕.
아이고 게 이들 감추게.
아이고 한저 한저 이제 애기 구덕 가서 호락이 자랑해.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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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이젠 제주 사람은 삼삼마사 밤인 밤인 삼삼마사 먹응 살고 낮인 일내사 먹응 사나 낮인간 검질매형 밭이 용서나 검질매 살거나 이거 이거 애기 이젠 풍굴먹 삼삼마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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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아와. 애기 애긴 저 얼마당 탕 붙여. 아이고 경에도 애기 각각각각. 우리 이거 아명이도 빌러로 퍼는 생이라 각각각각.
난 역시는가?
난 역시 밤 역시 난 역시 어미 주주만 밤 역시.
밤 역시. 아이고.
아이고 경에도 그거 저 이거 삼 사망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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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도 이제 막 사만. 아이고 경에도 야 애긴 작분한 사람분한 어멍 처장 같기 아방 처장 같기요 하르방 처장 같기 할망 처장 같기요 아이고 겐당들 처장 같기. 이 애기가 상당골 애기 중당골 애기 하당골 애기라. 예, 그 이 가시오름 강당장 집이 이, 이 애기가 그 상당골도 굽어보죠, 중당골도 굽어보죠, 하당골도 이디 뭐딱 이 당골이 애기라. 이거 헌집이 애기가 아니고 태어나 이 애기신디 다 인정을 안 받죠 불면 각각각각각각 울어. 숭엄을 주는 거라. 재배를 주고 이 애기를 잘 소리를 달려 이제 학교 갈 거, 지생기 살 거, 학교 이제 공부할 거, 응? 어, 떡 사 먹을 거, 과자 사 먹을 거 깍깍깍 잘 주면 이 애기가 악살을 안 하게 영 지방 편안하게 하고 이 애기를 잘 소리 안 달려 불면 숭엄을 주는 거라. 그냥 이 애기 예, 상당골에 큰, 큰 굿 할 때 상당골, 중당골, 하당골 이리 뭐 한다고 오면 담은 십 원일 썩이라도 이 애기신디 다 우리 집이 애기들 빌러로 퍼게 맙서. 응? 악살되게 하게 맙서. 심술되게 하게 맙서. 농, 노, 노용되게 하게 맙서. 영향을 해 인정 인정조항을 해 이거 저 애기 애기 응? 경하는 거고 이제랑 그거 저 먹고 그 칠성 한 집 그령을 해 이거 저 이 칠성 본풀이 하고. 응. 잘 놀려야 돼.
이게 초유곡 맞이 때 놀리고 시향 맞이 때 밖에 두 번밖에 안 놀리는 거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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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어, 자, 자, 알아.
경은한 이 애기게 경은한 용심이 나주게. 자, 애기 하나, 애기 하나.
자, 예, 아이고, 개민, 짝짝꿍 헛까 개민.
자, 아이고, 자, 애기 제일 먼저 까꿍.
응, 어, 아, 아이고, <laughs> 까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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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도 댕학다가 무섭죠.
아이고 나 애기. 아이고 나 애기. 까꿍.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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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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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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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도리.
자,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잼잼잼잼 짝짝.
짝짝꿍 짝짝꿍 잼잼 좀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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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잼잼 잼잼.
응. 아이고 그 애기 기는 거 담다 걸음 해봐봐 한번 걸음만.
어? 아?
아이고 혼발 자국 노.
걸음마? 아예 아니 캔디 이찐이 산시 고르쿠시 차지커라.
응. 응. 응.
자, 하나 둘 셋. 이, 응?
아니 저 이진이 사실은 일본 놈 안 돼요.
아, 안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두 개, 세 개.
하나 두 개, 세 개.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저 헝걸음들에. 자, 어, 걔는 안 되고.
이진한생 일본 그
자, 자, 한 걸음 두 걸음. 아이고 아이고 아직은 아직은 자꾸 푸더쟁 안 데켜.
애기, 애기 크는 애기니 요래 봐봐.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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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래 영세왕이 영세왕 저 엠데레 엠데레 영세왕.
<laughs> 엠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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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신데 오라.
아이고 일 분 일 초가 사는 게 아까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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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데켜 아직은 안 데켜.
아이고 안 데케.
이거 꽝 꽝이 허꿈 그거 선생인 거라 사질 못해요.
아이고 응 타질 못해요.
어. 자, 아직은 아직은 조금 더 걸어사 더 커사. 어.
응.
걔랑 서너 떨이 넘어 다섯 떨이 돼가서 사.
응.
응. 아직은 사지 못해요. 예. 예. 정하라 정하라. 자.
그냥 그 얘긴 인사성도 몰람신게게 이디 어른들 있으면 안녕하십니까.
어? 아, 안녕하십니까?
응.
<laughs> 맞아.
잘들 이십디가.
그대 그디 맞아.
응.
그거 하는 건 그 단골집이간 그거 아니고 이건 그냥 영 오래만 현한 아주 부끄러운 생이라.
응. 아이고 세상에.
아이.
응.
<laughs> 부끄러워. 안녕하십니까?
응.
<laughs> 아이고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아니면
옛날은 부끄러워지게.
아이고 근데 애기가 곱닥하다.
예, 막 부끄러워. 아기가 어, 염분농 치마.
염분농 치매져 버리고.
어, 자, 계란 짝짝꿍 하고 많이 많이 하고 던데 던데 하고.
응.
자, 저 산디찍으로 이 배를 만들어하신데 이제는 이제는 뭐 인형만씩 다 원, 저 뭐 플라스틱으로도 하고 뭐 보루박스로도 하고 하는데 이거 이거 이것이 옛날 법이라.
그 가요. 언니로.
옛날 법. 이거 하면 이거 저 다 이주령 가마. 자, 이거 뭐다 가마. 요즘은 요즘은 이거 저 그냥 만들 줄 모르는 사람이 하. 이 저 푸다시 할 때도 이거 이거 배 만들고 또 큰굿 할 때도 큰굿 할 때도 하지만은 이제 뒤맞이 할 때, 큰굿 해나면 뒤맞이 할 때, 뒤맞이 할 때도 이거 이쪽 배 만들랑은 해. 옛날엔 이 찌구로 배 만드는 사람이 또 동네 어른들도 배 만드는 사람이 있어나서.
그래서 이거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은 하늘과 땅과 바다를 상징하는 건데 서낭신이 아주 좋아하는 색깔. 그러니까 이기에는 뭐를 놔야 되냐면 제일 먼저 된장, 된장, 소금, 쌀, 간장, 미역, 가진 것을 다 여기다. 정각. 이거를 왜 놓냐 하면은 여기도 신들이 배 타고 가면서 먹을 양석이라. 곤썰, 보리썰, 좁썰, 된장, 소금, 간장, 물, 술, 미역, 정각. 그러면 요거를 전배독선이라고 해요. 전배독선. 전배독선이면 여기에다 또 뭐를 추가시키냐면 옛날은 제주도에 가면은 한라산에는 초기를 키워. 한라산에 가서 초기를 갖다 놔.
어, 우뚜리에는 산유지, 그 유지들 있잖아요. 밑강, 그 과일 산유지, 해각으로는 우미정가. 그러니까 전배독선 실로고, 만일에 환자가 였을 때는 환자 머리카락, 손톱 발톱 잘라서 여기다 놔. 여기다 놔서 이 환자의 이탁한 신과 모든 신들이 바다로 건너서 가야 되시는 여기다 다 타십시오. 이렇게 해서 배방송하는 거. 이 배는 어디로 가느냐? 우수영, 자수영, 영광 법서, 수용목, 울둔목, 진도 안섬, 진도 발서. 울산은 삼십삼 포, 충청도는 여산고, 일본이라 대마도 바당들에. 그러면 태평양 바당들에 가라는 얘기라. 그러면 태평양 바당 걸쳐가는 데는 우럭바당, 갈치화당, 응, 멸치화당. 그 바당을 건너서 가다가 보면은 우리가 어느 지역에 사는 신, 어느 지역에 사는 신 해듯이 이기에서 탄 가는 신들이 자기 목적지가 오면 다 내린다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일본은 대마도 바당들에, 태평양 바당들에 해서 냅니다. 그래서 이 배는 의무적으로 노는 거. 큰 굿에도 놓고, 가시리티마지에도 놓고, 푸다시에도 놓고, 일월맞이에도 놓고, 아주 중요한 거. 네, 이겁니다. 예, 왜 소라 껍질을 놨냐면 옛날은 여기에다, 이거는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 여기에다 병을 놓으면은 다시 바닥이 오염되니까 옛날 어른들도 어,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놨어.
병이 없었지. 응, 이런.
다. 그러면 구태를 가면 끝날 때 돼가면 본주가 다 준비해당 놔둬. 그 집 반도 영 둘러보고 환자 머리를 세 번을 돌려 이제는 바당이가 놓아. 노는 순간 이거가 바다다. 여기 딱 노는 순간 신전들은 다 우태를 건상들에 다 뛰어. 그래서 이거는 바다에 가서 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 이 집들은. 지금 여기 빨간색은 요거 우리가 오늘 이제 그거를 못해서 했지만은 옛날에는 이 산디쯤 놓고 와서 이걸로 다 하고 대나무도 다 이게 자연으로 그냥 다 돌아가는 거. 이게 배 파랑 밑에가 일곱 개가 놓으면 배가 좁아. 좁아서 아주 작은 배는 가능한데 이렇게 큰 굿을 했는데 너무 작으면 안 되니까 아홉 개. 밑바닥에 아홉 개 놓고 밑바닥 아홉 개 놓으면 이게 아홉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가운데를 중심을 잡는 거라. 그러면 이 발을 딱 이 중심을 잡아서 가운데 거 앞에다 놓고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하면서 이 이물을 이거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에서 배 모양을 잡혀줘. 여기에서 배 모양을 잡혀서 요렇게 하고 여기는 뒤에, 예, 뒤에는 이제 양옆으로 네 개. 이게 배파락인 저 배가 나가면서 파도를 치면은 너무 얕으면 파도가 안 되니까 어느 정도의 물건도 실르고 안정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게 밑에는 아홉 개, 양옆으로 네 개, 네 개, 여덟 개, 여덟 개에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이거 돛, 바람을 이제 돛을 옛날에는 나가 할 때는 돛을 하얀 걸로 만들었어요. 여기 치도 만들고. 근데 이제 이게 치 만들고 돛을 만들면 바람 방향에 맞아서 돌아와 불기도 해. 그래서 우리 그 안세인 선생님이 거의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치도 돌지 말고 그냥 선왕님이 좋아하는 색깔 빨강, 노랑, 파랑을 요렇게 해서 보기 좋게 만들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 빨간색 하늘, 노란색 땅, 파란색 산과 물, 요렇게 해서 삼색으로. 요거는 봉오리, 꽃봉오리, 배에 봉오리. 응, 이렇게 예쁘게 만든. 신들도 아무래도 예쁜 거 좋아하거든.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다 요것만 실끄는 게 아니고 여기에다 떡도 실르고 밥도 실르고 계란도 실르고 사과도 실러요. 예, 요즘은 사과가 아주 흔해져요. 옛날엔 흔하지 않았거든. 그래도 이 선왕을 위해서 배와 사과와 밑강을 올려. 올리면 이거를 이제 바다에 던졌는데 다른 물체들은 다 알다리 내리면 고깃밥이 되지만 사과와 배들은 둥당둥당 떠댕겨. 떠댕기면 옛날은 그 파도에 취해서 듬뿍 밀려드는 코너에 가면 이런 것들 과일들이 올라. 그러면 옛날에 촌에 가면 듬뿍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그 듬뿍 하는 사람들이 집에 밥 먹으러 와야 되는데 밥 먹으러 올 시간이 없는 거라. 그러면 이거를 주워서 먹으면 그 사과 달콤한 맛이 소금에 짠물이니까 짭조름하게 실이 잘 됐다는 거야. 그래서 먹어서 그 사람이 그 얘기를 해줘서 나한테. 우리 어머니하고 이제 살아시면 거의 백 살인데 그분이 아이고 요두녀멍아 바당에 가나니 배고파신디 바당에 보나니 사과양 배에 올라서라 그거 먹으나 아무 충도 안 행겨나. 우리 어머니 하는 말이 오른 거 아무 충도 안 돼. 배 딱 노는 순간 구신 먹을 거는 먹었고 그 아무것도 구신 안 붙은다. 그렇게 해서 해녀들은 그렇게 해서 먹었어. 옛날에는 간서도 먹고.